제가 꼭 여러분들한테 제발 지켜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들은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투표예요. 투표를 할 수 있는 나라니까, 그죠? 투표를 할 수 있는 나라니까 이 데이터에 대한 맹신을 하면 안 되는 분야가 바로 기후환경 문제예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냐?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이거의 반대말이잖아요. 쉬워요. 어렵지가 않아요. 제도적인 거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요약하자면 이렇게 기후위기가 과학 문제가 아니라 우리 선택의 문제예요. 선택의 문제니까 행동을 통해서 이거를 풀어낼 수가 있는데 다만 착각을 그만해야 돼요. 착각 중에선 다음 세대 같은 이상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후위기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데이터에 너무 맹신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전체 그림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당연히 혼자서 해결하자 막 이런 식의 분위기가 형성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걸 지적해 주세요. 같이 하는 게 더 중요해요. 같이 하는 거를 먼저 해요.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는 게 굉장히 이제 힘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천을 하실 수 있는 거는 투표를 하실 때 기후위기 생각하고 투표하기. 투표를 아직 못하는 나이에 속하신다면 그러면 그거에 대한 얘기를 투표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이야기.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소비를 하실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증 위주로 사주시고 그렇지 않은 거를 사지 말아주시고요.